5시 6분 밥 먹으러 가야지. 자, 지금 요 저작권 걸리는 거를 갖다가 검색을 했더니 이렇게 떠서 29,000개, 8,000개로 올려놨는데 오늘 처음 들어온 거지. 지금 저거 지금 다른 노래들이 잔뜩 집어넣었던 것들이 이렇게 걸리적거려 가지고 매출을 못 한 거야. 이거는 녹색은 녹색인데 노래가 서로 분배해서 나 절반, 저쪽 사람 저작권을 수익 창출을 서로 논아갖는 쪽인 거고, 이거는 전혀 안 되는 거지. 이건 허락을 안 한 노래를 짬뽕했기 때문에. 그러면 요거를 시정하는 방법 들어가 보자. 자, 여기 볼펜 대가리 여기 이걸 눌러. 이건 일일이 다 들어가야 돼. 일일이. 그러면 조금 닭인데 저기다 내가 노래를 짬뽕 했나 봐. 그러면 이거를 여기에서 편집기라는 걸 눌러. 여기에 여기를 여기 오디오, 요거 오디오 있지. 플레이는 시킬 수 있지만 오디오, 요 오디오를 눌러. 그러면 샘플 오디오가 나와. 이렇게 내가 조회해서 할 수도 있어. 근데 뭐가 됐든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저건 저작권이 없는 노래. 이 노래가 마음에 든다? 그럼 여기 플러스를 눌러. 여기. 그럼 지금 추가된 거야, 이 검은 게. 그러면서 이거를 저장을 눌러. 그러면 변경 적용하시겠습니까? 변경. 그러면은 기존에 다른 저작권 저거 허락을 안 해준 저 노래는 삭제되고 지금 이 무료 콘텐츠, 이 무료 음악을 쓸 수가 있는 거지. 여기에서 스튜디오 편집기야 저게. 그래서 지금 여기선 나가도 돼. 그건 내가 두 개를 편집을 했기 때문에 지금 조금 한 칸 더 후진. 이런 식으로 해서 해야 될 게 지금 많이 있네. 내가 지금 몇 개가 있는가? 30개? 페이지가 30개. 5개씩, 50개씩 따져보자. 그럼 여기를 50개로 바꿔놔 버리고서 지금 총 몇 개의 창이 있는가 보자. 이거 봐. 약 852개 중 50개. 852개. 어머, 지금 뭐가 됐든 이거는 다 수익 창출하고 있는 거니까 저 빨간 것들만 찾아내야지. 빨간 것들만. 지금 저것들 다 일일이 들어가 가지고 지금 아까 같은 방법을 해야 돼. 다음 칸 들어가 볼게. 절반은 저작권 공유하는 거고 빨간 거 가끔씩 하나씩 있네. 저 시간 날 때마다 들어가 가지고 내가 아까 거기서 플레이를 안 눌른 이유가 여기에 또 전놈의 못된 음악이 또 들어가면 얘도 또 저작권에 걸리잖아. 요거 지금 여기에서 100, 124. 요게 얘도 조회수 많은 20개, 20개 조회된 거, 이것도 매출액 된 거고. 10개 미충족이래. 요거 눌러. 볼펜 대가리. 그래서 여기서 편집기 눌러. 편집기 들어가서 노래 한번 클릭해. 그래서 노래를 플레이 시켜봐. 이거. 야, 이건 노래가 좀 짧은데 2분 30초가 이게 제일 긴 건데, 응? 어쨌든 플러스. 에헤, 그러네. 이거 어떻게 이을까? 나는 여기서 저기까지 8분짜리인데 2분짜리가 이렇게면 여기다 클릭 하나 놓고 노래를 또 추가해보자. 눌러볼게 또. 어허, 겹쳐지기만 하잖아. 저쪽에다가 만들고 싶은데 어떻게? 나머지는 노래 못 집어넣고 그냥 이런 나머지 무음으로 들으라. 문의 좀 할게. 저장 일단. 물어볼 게 있다. 물어볼 게 있다.
네, 꼼지락 농원이님. 궁금하신 내용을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스튜디오, 유튜브 스튜디오 들어가가지고 편집기 들어가가지고 노래를 갖다가 바꿔치기를 했거든. 근데 난 영상은 8분인데 이거는 2분짜리야. 더 이어서 붙이고 싶어. 어떻게?
유튜브 스튜디오 편집기에서 오디오 교체, 노래 바꿔치기 기능을 사용하셨군요. 영상은 8분인데 편집 과정에서 궁금하거나 문제가 생긴 부분이 있으신가요? 보통 노래를 바꿀 때 다음과 같은 상황들이 자주 발생합니다. 혹시 이 중에 해당되는 내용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8분짜리에다가 2분짜리 노래를 층층이 붙이려고 그래. 여기서 가능해?
유튜브 스튜디오 편집기 내에서 2분짜리 노래를 여러 개 이어 붙여서 8분을 채우는 것은 가능합니다. 다만 층층이 레이어 쌓는 개념보다는 기차놀이처럼 뒤로 이어서 배치한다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노래 여러 개 추가하기. 편집기 오디오 행에서 첫 번째 2분짜리 곡을 추가합니다. 그 다음 다시 오디오 라이브러리에서 같은 곡 또는 다른 곡을 찾아 추가를 누르면 타임라인에 또 하나의 오디오 바가 생깁니다. 위치 조절, 이어붙이기. 추가된 두 번째 오디오 바를 마우스로 클릭한 채로 드래그해서 첫 번째 노래가 끝나는 지점, 2분 뒤로 옮깁니다. 이런 식으로 4번 정도 반복하면 8분 길이를 모두 채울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 겹치기 믹스. 노래 두 개를 위아래로 겹치게 두면 소리가 섞여서 나옵니다. 깔끔하게 들리게 하려면 앞 노래가 끝나는 지점에 딱 맞춰서 다음 노래를 배치해 주세요. 페이드 in out 곡이 바뀔 때 툭 끊기는 느낌이 들 수 있으니 각 오디오바의 끝부분을 조절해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배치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장 시간 8분 영상에 오디오를 여러 개 붙여 수정하면 시스템 처리 시간이 꽤 걸릴 수 있습니다. 처리 중이라는 문구가 떠도 느긋하게 기다려주세요. 꼼지락농원 이님, 혹시 노래를 배치하는 과정에서 마우스 드래그가 잘 안 되거나 다른 막히는 부분이 있으면 다시 말씀해 주세요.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오디오 하나 추가했어. 이어서 더 붙이고 싶어. 여기서 어디로 들어가야 되지? 글귀가 없는데?
꼼지락농원이님, 유튜브 스튜디오의 동영상 편집기에서 오디오를 추가하고 계시는군요. 현재 Bunny Hop이라는 곡이 들어가 있는데 그 뒤에 이어서 다른 곡을 붙이는 방법을 바로 안내해 드릴게요. 오디오 이어서 추가하기. 1. 추가할 곡 찾기. 왼쪽 상단 리스트에서 새로 넣고 싶은 곡, 예, Sunny Travel 등 위에 마우스를 올리
그 오디오 추가하기라는 글귀 단어가 어디에 있어? 좌측 하단 위 아래 자세하게 설명 좀 해줘봐.
사진 속 화면을 보면서 추가 버튼이 어디에 숨어 있는지 아주 자세히 짚어드릴게요. 현재 화면의 왼쪽 오디오 리스트 부분, 곡 제목들이 있는 곳을 보시면 됩니다. 1. 위치 찾기. 화면 왼쪽 중앙쯤에 Sunny Travel, Get Outside 같은 곡 제목들이 보이시죠? 그 곡 제목들 위에 마우스 커서를 살짝 올려보세요. 그냥 보기만 하면 안 나타날 수 있습니다. 2. 추가 글자 나타남. 마우스 커서를 곡 제목, 예, Sunny Travel 근처로 가져가면 곡 제목 바로 오른쪽에 파란색 글씨로 추가라는 단어가 생깁니다. 그 추가 버튼을 누르면 아래쪽 편집 타임라인으로 곡이 쏙 들어갑니다. 3. 타임라인
아니, 알면서 세상에서 <coughs> 알면서 안 가르쳐주는 사람 못된 사람이래.
마우스 커서를 곡 제목, 예, Sunny Travel.
아니, 하트 표시 거기다 살짝 올리면 보관함에 트랙 추가라고 써 있는 거 이거지.
네, 맞습니다. 하트별 모양
그럼 초장에 그렇게 얘기해 줘야지 왜 사람을 테스트를 하나.
설명이 명쾌하지 못해 답답하게 해드려.
아까 전에 나한테도 요 점 세 개를 누르래. 요거. 아니 근데 위에 점 세 개가 또 있는데 요거는 눌렀는데 아무 반응이 없어서 요 세 개는 나한테 요것도 고생시키더니만.
네, 맞습니다. 하트 옆에 나타나는 그 추가 버튼을 누르시면 아래 타임라인으로 바로 들어갑니다. 바로 진행해 보세요.
좋았어. 그럼 요걸 똑같은 거를 추가. 플러스를 눌러. 에헤이, 이런. 아니 그 하트 표시를 클릭했더니 밑에 겹쳐져 버리는데 다음 노래에 붙여야 되는데.
겹쳐진 아래쪽 오디오 막대를 마우스로 꾹 눌러서 오른쪽으로 끌고 가세요. 앞곡이 끝나는 지점 뒤로.
오케이. 그럼 아까 전에도 요렇게.
잘하셨습니다. 이제 그 오디오 막대를 오른쪽으로 끝까지 밀어서 앞노래 뒤에 딱 붙여주시면 됩니다. 혹시 위치가 잘 안 잡히면 말씀해주세요.
오케이.
저장 버튼 누르는 것 잊지 마시고요.
처음 것도 할 수가 있네. 그럼 똑같은 노래 마구잡이로 한 5개 누른 다음에 5개 한 번에 저렇게 겹쳐서 겹쳐서 다음으로 옮기면 되네.
네, 맞습니다. 다섯 개를 다 추가하면 아래에 층층이 쌓이는데 그걸 하나씩 오른쪽으로 밀어서 기차놀이 하듯 앞곡 뒤에 차례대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작업이 끝나면 꼭 우측 상단에 저장을 눌러주세요. 또 궁금한 게 있으신가요?
Thank you. 고마워.
별씀을요. 즐겁게 편집하세요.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불러주세요.
하트 표시를 누른 다음에 겹쳐서 쓰겠다고. 그럼 저 하트 표시 뭐 굳이 누를 필요 없지 않나? 그러면 자, 좋았어.
아니, 좀 전에 하트 표시 누를 필요도 없었는데 그냥 그러면은 계속 클릭한 다음에 그거 노래 눌러가지고 다음에 이어붙여도 되는데 하트 표시 누를 필요 없이 그냥도 이어서 붙이니까 되던데.
맞습니다. 자동으로 연결되니 번거롭게 누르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흐름이 끊기지 않고 자연스럽게 이어진다면 그대로 진행하시는 것이 가장 편한 방법입니다. 더 궁금하시거나
그럼 저 하트 표시는 굳이 왜 하는 거야? 저건 무슨 용도야?
하트 표시는 주로 즐겨찾기나 만족도 표시를 위해 사용됩니다. 시스템이 사용자의 취향을 학습하여 더 나은 답변을 제공하거나 나중에 중요한 내용을 쉽게 다시 찾기 위한 용도입니다.
어허,
꼼지락 농원이님, 혹시 특정 기능 설정법이나 활용법이 더 궁금하신가요?
보관함에 트랙 추가. 보관함에 트랙 추가라는 말은 결론은 즐겨찾기로 하는 거다 이거지?
맞습니다. 보관함의 트랙 추가인은 결국 해당 곡을
노래를 중복으로 또 어떻게 이어붙이냐 했더니 저걸 혼란스럽게 너가 나한테 쓸데없이 가르쳐줬다. 그럼 즐겨찾기였다고 해야지 하트는.
불필요한 설명으로 혼란을 드려 죄송합니다. 추가 조작 없이 노래가 계속 이어지는 지금 방식대로 편하게 감상하시면 됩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생기면 언제든 말씀해 주세요.
어, 고마워. 끝났다.
네, 언제든 다시 찾아주세요. 꼼지락 농원이님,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어머? 아직은 저 노래가 시정이 안 돼서 이 노래는 저작권에 걸리는 건데 그럼 이 영상도 또 걸리겠구만. 아, 이런 씨. 아직은 시정이 안 돼가지고 저작권에 걸리는 음악이 지금 내 영상에 들어갔는데 그 부위만 잘라버릴 수도 있겠네. 저작권에 걸리는 부위만.
네, 가능합니다. 유튜브 스튜디오의 편집기 기능을 이용하면 저작권 문제가 발생한 특정 구간만 잘라내거나 음소
어, 알았어.
네, 나중에 필요하시면 언제든 말씀해 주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바로 도와드리겠습니다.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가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저 빨간 걸 일일이 들어가서 저작권에 걸리는 거 저거를 다 다른 노래로 바꿔야 돼. 자, 여기까지.